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장 홍정택으로
안지은.
백남은.
심지훈.
구성된 비버즈팜이라는 여기 혁신밸리 내에 있는 청년 농업인 네 명이서 모여서 만든 팀입니다. 오이를 지금 재배를 하고 있으며 어, 저희 브랜드명은 이제 헤이 오이입니다. 여기 혁신밸리 내에서 가장 잘하고 있는 팀이라고 <laughs> 저희는 자부합니다.
현재는 추청오이라고 해서 어, 전라도라던가 경상도 지역에서 많이 소비되어 되고 있는 청오이예요. 그거를 지금 재배하고 있고요. 나중에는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게 되면은 미니 오이까지 확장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오이는 우선 오이인 이유가 오십이 세까지 농사를 지을 수 있다라고 해서 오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만큼 생육 스피드가 빨라서 수확량도 많고, 그리고 정식을 하면 한 달 뒤에 바로 수확물이 나와서 현금 유동성이 굉장히 빨라요. 그게 장점이자, 어, 타, 다른 작물에 비해 노동력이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듭니다. 근데 저희가 젊기도 하고 저희가 기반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체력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작물을 찾다 보니 오이를 하게 됐습니다.
아, 오이뿐만 아니라 모든 농작물은 이제 농부의 발걸음을 듣고 자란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제 그만큼 작물에 대해서 자주 봐주고 관찰하고 뭐 이상이 없나 확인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단 오이 혹시 드셔보셨나요? 오이가 달아요. 저희는 진짜 달아요. 요거는 저희가 자부할 수 있고, 어, 같은 시설에서 생산을 하더라도 저희 오이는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꼭 시켜서 드셔보세요.
저희 비버즈팜 오이는 이제 청년 농부들의 이제 피땀 눈물이 들어간 오이기 때문에 많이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비버즈팜 오이는 당일 수확해서 당일 포장 배달을 가기 때문에 아주 신선합니다.
한번 오이를 받아보시면 다시 시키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 정도로 오이의 차별성이 있고 시중에서 파는 오이와 다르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듣습니다. 한 번만 드셔보세요.
현재로서는 저희도 다른, 어, 농사 지으시는, 기존에 농사 지으셨던 농가분들과 같이, 어, 공판장에 내고 있어요. 그 기존에 준비해왔던 인스타그램이라던가 블로그를 다시 또 운영을 하면서, 어, 스마트 를 진행을 할 예정에 있고요. 그리고 다른 곳들과 다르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는 어, 지역에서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스토, 온라인 마켓이 있어요. 어, 전북 생생장터라고 해서 소비자는 조금 더 저렴하게 그렇게 가져갈 수 있게 어, 해주는 플랫폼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플랫폼에다가 내볼 계획이고요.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인스타그램으로 네, 디엠을 보내주시거나 하면은 구매가 가능하세요.